5분 만에 비염 없애는 법. 모든 병은 원인이 있습니다. 원인을 없애면 병은 완치됩니다. 치료를 해도 낫지 않는 이유는 원인을 없애지 않고 증상만 치료하기 때문입니다. 비염의 원인은 대기오염, 동물털, 꽃가루, 생활습관, 집먼지 진드기, 스트레스, 잘못된 식습관 등등 많지만 그중 가장 중요한 기능은 코 기능의 약화입니다. 코 기능이 약해서 외부 오염물질이 직접 폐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만병의 원인이 됩니다. 코 기능이 좋아지면 비염이 치료된다는 걸 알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수건에 따뜻한 물을 묻혀 코에 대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복식호흡을 해보세요. 코가 개운해지고 뻥 뚫립니다. 비염이 바로 좋아지는 이유는 1차적으로 수건과 수분이 오염물질을 차단하고 2차적으로 따뜻하고 촉촉한 공기가 흡입되어 코 기능을 향상시키고 3차적으로 복식호흡을 통해 마음이 안정되기 때문입니다. 한번 해보세요. 1분 안에 효과 있습니다. 이와 같은 원리를 통해 만든 발명품이 있습니다. 숨플러스입니다. 숨플러스는 필터를 통해 깨끗하고 가온 가습된 공기를 마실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숨플러스를 착용하면 비염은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고요? 숨플러스는 우수한 필터링 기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집먼지 진드기, 알레르기를 99.7% 차단합니다. 숨플러스는 따뜻한 물수건처럼 외부 공기를 호흡기가 좋아하는 온도와 습도로 바꿔서 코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자동차로 비유하자면 소형차가 힘 좋고 강한 대형차로 업그레이드 되는 것입니다. 숨플러스는 복식호흡을 하게 해서 마음의 안정을 주고 산소 전달을 잘하게 하여 면역력이 상승됩니다. 필터를 통해 들어오는 깨끗한 공기는 폐의 기능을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숨플러스는 복식호흡을 통해 산소를 몸 구석구석 잘 전달될 수 있도록 폐 기능을 향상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깨끗한 폐를 청폐라고 합니다. 청폐 작용으로 세포의 산소와 영양 공급이 향상되면 호흡기가 좋아지고 면역력 강화, 숙면, 피부가 깨끗해집니다. 성장기 어린이는 집중력 향상, 키 성장, 예쁜 얼굴 교정에 놀라운 효과를 제공합니다. 숨플러스는 몸을 건강하게 만들고 비염도 낫게 합니다.